당신의 건강을 느껴보세요. 필유테스의 로쉐입니다. 내일 소개팅이 있는 분들, 수영장에 가시는 분들, 썸남에게 잘 보이고 싶은 분들, 웨딩 사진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 이 영상을 주목해주세요. 시중에는 승모근을 마사지해주거나 어깨를 과도하게 아래로 끌어내리는 등 다양한 방법들이 나와 있는데요. 효과적이고 빠르게 승모근을 아래로 내려주는 동작 준비해왔습니다. 다 같이 스트레칭 해보러 가볼까요?
첫 번째 동작, 겨드랑이 눌러내기입니다. 폼 롤러는 겨드랑이 안쪽에 가로로 올려놓고 양손은 깍지 껴 눕습니다. 내쉬는 숨에 상체를 회전하며 겨드랑이를 폼 롤러 아래로 눌러내는데 이때 엉덩이는 뜨지 않도록 매트 눌러냅니다. 10번 갈게요. 마시고 제자리. 내쉬며 둘, 셋, 넷, 옆구리도 같이 스트레칭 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10. 다음 동작은 척추 스트레칭입니다. 겨드랑이 아래쪽에 폼 롤러를 두고 양손 깍지 껴 머리 뒤, 발바닥으로 엉덩이를 살짝 들어 올리고 위아래로 움직이며 폼 롤러로 등 뒤를 마사지합니다. 양쪽 팔은 넓게 벌려 겨드랑이를 천장 쪽에 보여줍니다. 폼 롤러가 내 등을 눌러내며 시원하게 마사지합니다. 10번 진행해주세요. 다음은 암서클입니다. 매트 위에 폼 롤러를 세로로 올려두고 천장 보고 누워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폼 롤러에 밀착시킵니다. 두 다리는 매트 아래 눌러내 중심을 잡고 허리는 바닥까지 눌러냅니다. 양손 앞으로 나란히 그 후로 크게 원을 그려내며 어깨 관절을 풀어냅니다. 만세했을 때 허리가 뜨는 경우에는 허리 뜨지 않는 선까지 양손 만세합니다. 손을 들어 올릴 때는 손등 천장으로 회전한 후에 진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10. 좋아요. 잘하셨습니다. 다음 동작은 어깨 풀기입니다. 폼 롤러 위에 세로로 누워 양손 앞으로 나란히. 마시는 숨에 손끝 길게 뻗어내고 내쉬면서 어깨만 떨어뜨립니다. 손끝 뻗어내며 겨드랑이 안쪽 근육 좋아지고 툭 떨어뜨립니다. 이때 허리 뜨지 않도록 허리는 폼 롤러에 밀착시킵니다. 10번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10. 다음은 버드 윙즈입니다. 폼 롤러 위에 세로로 누워 발바닥은 매트 아래로 지지, 양손은 앞으로 나란히. 그대로 만세할 건데 이때 손등이 매트에 닿도록 합니다. 허리는 뜨지 않도록 폼 롤러에 고정. 그대로 손등으로 매트를 쓱 쓸며 가슴 앞쪽 근육 늘어나는 거를 느껴주세요. 어깨가 앞으로 말려있는 round shoulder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10번 진행할게요. 하나, 마시고 제자리. 둘, 셋. 자, 이때 근육 늘어나는 부위에서 잠시 멈춰 호흡을 하셔도 좋습니다. 넷, 허리 뜨지 않게 폼 롤러 밀착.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슴 앞 근육 시원하게 늘려냅니다. 아홉, 마지막 10. 자, 폼롤러에서 내려올 때는 옆으로 꽈당 하고 넘어지지 않고 턱끝부터 당겨 손바닥으로 매트를 눌러내며 올라옵니다. 다음은 흉근 스트레치입니다. 창문이나 벽, 홈을 사용해서 어깨 높이만큼 팔을 들어 올려 가슴 앞 근육을 늘려냅니다. 어깨와 귀는 멀어지도록 끌어내리고 몸통을 앞쪽으로 밀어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팔을 45도 위로 들어 올립니다. 똑같이 어깨를 앞쪽으로 밀어내며 가슴 근육을 늘려내는데 이때는 아래쪽에 있는 가슴 근육이 늘어냅니다. 이번에는 팔을 45도 아래로 끌어내려서 똑같이 어깨를 앞쪽으로 밀어냅니다. 이번에는 위쪽에 있는 가슴 근육이 스트레칭 됩니다. 사람에 따라서 더 스트레칭 되는 부위가 다르기 때문에 더 당겨지는 부분을 더 많이 스트레칭 해주세요. 자, 흉근 스트레치 옆쪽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손을 뻗어서 창문이나 벽 흠에 대고 가슴을 앞쪽으로 밀어냅니다. 자, 왼쪽 어깨가 앞쪽 그리고 왼쪽 방향으로 밀어지며 스트레칭 됩니다. 45도 위로 들어 올려 어깨를 앞으로 밀어내며 흉근 스트레칭. 특히 어깨가 말려있는 분들에게 큰 자극이 옵니다. 자, 이번엔 팔을 아래로 내려서 진행합니다. 위쪽에 있는 흉근에 자극이 들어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동작 잘 따라 해보셨나요? 어깨가 굉장히 시원해지죠? round shoulder가 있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동작이기 때문에 어깨가 앞쪽으로 말려있는 분들도 이 동작 하시면 좋습니다. 이 동작 통해서 어깨 아래로 내리시고 오프숄더 입고 수영장 잘 다녀오세요. 지금까지 필유테스의 로샤였습니다. 감사합니다.